자, 달걀 두 개를 이렇게 풀어줍니다. 열심히 잘 풀어줘요.
잘 풀어야 돼.
한참.
저도
200리터.
지금 네가 네가 한 거지?
소금은, 예, 소금은 티스푼으로 하나 이렇게 해서 물에다 이렇게 녹여줍니다. 잘 녹여줍니다.
계란 두 개 풀어가지고.
자, 소금을 녹인 물을 이 계란물에다 부어주고요. 이제 섞습니다. 이렇게. 부지런히 이렇게 섞어주고, 자, 그 다음에는 파를 송송송 썰어줍니다. 그리고 후추를 탈탈탈. 그리고 이렇게 섞어줘요. 자, 그리고 내부로 이렇게 딱 말아주고, 젓가락으로 구멍을 하나 가운데 뻥 뚫습니다.
됐다.
자, 3분 30초 뒤에 꺼내서 보자, 어떻게 나왔는지. 자, 계란찜 끝.